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 정말 좋죠? 이렇게 날씨 좋아서 놀러 가기 좋은 날 제가 관광도 하고 또 기념품도 받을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곳 화개정원에서 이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재미있는 야외 방탈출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화개정원을 방문하셨다면 스토어에서 조인나우 앱을 다운로드합니다. 조인나우 앱으로 들어가시면 최고의 정원사는 나야 나 게임 보이시나요? 이 게임을 클릭하시면 강돌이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그럼 출발해볼까요? 뭔가 요 부근에 있을 것 같은데, 추억의 정원? 아, 저거 솥뚜껑이구나. 아, 추억의 정원 발견. <laughs> 그리고 이렇게 각 스테이지에 도착하면 현판 인증사진을 찍고 퀴즈까지 풀면서 차례로 미션을 수행하면 됩니다. 단순히 구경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미션이 있으니까 더 찾는 재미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버려진 우산. <laughs> 화개정원을 탈출하지 못했어요.
진짜 못해.
<laughs>
저거 혹시 네 종이 아니야? 저거.
내 거네? 아니야. 버려진 종이. 내 버려진 원고. 물의 정원, 역사문화정원, 추억의 정원, 평화의 정원, 치유의 정원을 찾았어! 치유의 정원! 그리고 마지막 치유의 정원까지. 이렇게 5군데 스테이지를 모두 해결하면 미션 완료! 모든 미션을 끝내셨다면 화개정원 매표소에서 강화 특산품인 현미 찹쌀을 받을 수 있답니다. 네, 이렇게 화개정원 야외 방탈출 게임에 성공해서 이렇게 기념품도 받았습니다. 최고의 지방정원인 화개정원도 즐기고 강화의 특산품도 받고 우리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강화 화개정원에서 야외 방탈출 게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강화군이었습니다.